안녕하세요. 해월입니다. 하루 30분 뭐라도 읽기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법화경 제20 상불경 보살품을 읽어 보겠습니다. 상불경 보살품. 이때 부처님께서 득대세 보살마 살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들은 이제 마땅히 알라. 만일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로서 법화경을 지닌 사람을 어떤이가 악한 말로 욕하거나 비방하면 큰 죄보를 받는 것이 먼저 말한 바와 같고 이 법화경을 지닌 사람이 얻는 공덕은 앞에 말하는 것과 같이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뜻이 다 맑고 깨끗하리라. 득세대 보사라 할량 없고 가이 없어 생각조차 할수 없는 아승기 겁을 지난 아주 오랜 옛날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그 이름이 위음왕열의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며, 겁의 이름은 이쇠요, 나라 이름은 대성이었느니라. 그 위음왕 부처님께서 그 세상에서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들을 위하여 법을 설하시는데 성문의 경지를 구하는 이들을 위해서는 사제 법을 설하여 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 일을 뛰어넘어 마침내 열반을 얻게 하시고 벽지부의 경지를 구하는 이들에게 십이인 연법을 설해 주시고 여러 보살들을 위해서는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얻게 하고자 여섯 가지 바람미를 설해 주시어 마침내 부처님의 지혜를 성취케 하셨느니라. 득대세 보살아. 이 위엄한 부처님의 수명은 40만억 나유타 항아의 모래 수와 같은 겁이요 정법이 세상에 머무는 겁의 수는 한 사바 세계의 티끌 수와 같고 상법이 세상에 머무는 겁의 수는 사 천하의 티끌 수와 같으니라 그 부처님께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신 뒤에 열반하셨으며. 정법과 상법이 다 없어진 뒤에 이 국토에 다시 부처님께서 나셨으니 그 이름이 또한 위험왕 열애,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었느니라 이와 같이 차례로 2만억 부처님께서 나셨는데 모두 이름이 같았느니라 최초의 위엄왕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뒤 정법이 없어지고 상법이 세상에 행하여 지고 있을 무렵 깨달음을 얻은 채 하는 증상만의 비구들이 큰 세력을 가지고 있었느니라. 그때 한 보살의 비구가 있었으니 이름이 상불경이었느니라. 득대세 보살아 무슨 인연으로 그 이름을 상불경이라 하느냐? 이 비구는 여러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들을 보면 그들을 예배하고 찬탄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느니라. 나는 그대들을 깊이 존경하고 감히 가볍게 보거나 업신여기지 않노라. 왜냐하면 그대들은 모두 보살도를 행하여 반드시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기 때문이라. 이 비구는 전혀 경전을 읽거나 외우지도 않고 다만 예배만을 행하며 멀리서 사부 대중을 보더라도 일부러 따라가서 예배하고 찬탄하면서 이런 말을 하였느니라. 나는 그대들을 없인 여기거나 가볍게 보지 않노라. 왜냐하면 그대들은 모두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기 때문이라 사부대중 가운데 화를 잘 내고 마음이 깨끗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가 악한 말로 욕설하면서 말하기를 이 무식하고 어리석은 비구야 너는 어디서 왔길래 우리들을 보고 나는 그대들을 업신여기지 않고 가볍게 보지 않는다고 하면서, 우리들에게 반드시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라고 수기를 주느냐? 우리들은 그와 같이 허망하고 그릇된 수기는 받지 아니하리라 고하였느니라. 그러나 이와 같이 여러 해를 두고, 두루 돌아다니면서 항상 비웃음과 욕설을 들을지라도 화내지 않고, 항상 말하기를 "그대들은 반드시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라고 하였느니라." 이런 말을 할때 여러 사람들이 몽둥이로 때리며 기와와 돌을 던지면, 상불경은 멀리 피해 달아나면서 오히려 더큰 소리로 외치기를 나는 그대들을 업신여기거나 가볍게 보지 않노라 그대들은 반드시 부처님이 되실 분들이기 때문이니라 고 하였느니라 그는 항상 이런 말을 하였으므로 증상만의 비구 비구니와 우바세 우바이들이 이 비구의 이름을 상불경이라 하였느니라 이 비구가 임종하려 할때 위험왕 부처님께서 앞서 설하셨던 법화경의 이십천만억 개송이 허공으로부터 들려와 모두 듣고 다 받아가짐으로 곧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뜻의 청정함을 얻었으며 이 맑고 깨끗한 여섯 가지 감관을 얻고서는 다시 수명이 늘어나 200만억 나유타 세월 동안 여러 사람을 위하여 이 법화경을 널리 설하였느니라. 이때 깨달음을 얻던채 하던 비구, 비구니와 우바세, 우바이로서 이 사람을 없인 여기고 천대하여 상불경이라 별명을 지어 부르던 자들이 그가 큰 신통의 힘과 말 잘하는 변제의 힘과 큰 선정의 힘을 얻은 것을 보고 또 그가 설하는 법을 듣고는 모두 믿고 복종하며 이 상불경 보살은 다시 천만억 중생을 교화하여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인 부처님의 지혜에 머물게 하였느니라. 이 보살이 목숨을 마친 후에는 이천억 부처님을 만났으니 이름이 다 일월등명이시라 그법 가운데서 이 법화경을 설했으며 이러한 인연으로 다시 이천억 부처님을 만났으니 다 같이 이름이 운자재등왕 부처님이었느니라. 상불경은 이 여러 부처님 법 가운데서 이 법화경을 받아 가지고 읽고 외우고 모든 사부 대중을 위하여 설했으므로 눈이 맑고 깨끗하며 귀, 코, 혀, 몸 뜻이 또한 맑고 깨끗하게 되어 법을 설하여도 마음의 두려움이 없었느니라. 득대세 보살아, 이 상불경 보살 마하살은 이와 같이 여러 부처님을 공량하고, 공경하고, 존중하고, 찬탄하여 모든 성근의 종자를 심고 그 뒤에 다시 천만억의 부처님을 만나 또 그 부처님 법 가운데서 이 법화경을 살하여 공덕을 성취하고 부처님이 되셨느니라. 득대세 보살아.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때의 상불경 보살이 어찌 다른 사람이랴. 그가 바로 지금 나의 몸이니라. 만일 내가 지난 세상에 이 법화경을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빨리 얻지 못하였으리라. 내가 예전 부처님이 계신 데서 이 법화경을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한 인연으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을 빨리 얻었느니라. 득대세 보사라, 그때 사부대중인 비구, 비군이, 우바세, 우바이들은 성내는 마음으로 나를 천대하고, 경멸하였으므로 200억 겁 동안이나 부처님을 만나 뵙지 못하고 부처님의 법을 듣지도 못하였으며 스님도 만나 보지 못하고 천겁 동안을 아비 지옥에 떨어져서 큰 고통을 받았으며 이 죄보를 다 마친 뒤에야 다시 상불경 보살을 만나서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으로 교화를 받게 된 것이니라 득대세 보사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때의 사부대중으로서 이 보살을 항상 없신여기고 천대한 자들이 어찌 다른 사람이랴 지금 이 설법 모임에 있는 발타바라 등의 500보살과 사자월 등의 500피구니와 사불 등의 500우바세들이니 모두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인 부처님의 지혜에서 물러나지 않는 이들이니라. 득대세 보살아, 반드시 알아라. 이 법화경은 모든 보살마살들을 크게 이익되게 하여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인 부처님의 지혜에 이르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여러 보살마살들은 열애가 열반한 뒤에 항상 이 법화경을 받아 가지고 읽고 외우고 설하고 옮겨 써야 하느니라 이때 세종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계성으로 말씀하시었다 지난 세상 한 부처님 그 이름이 위험왕불 신통지혜 한량없어 모든 중생 인도하고 하늘인간 용과 귀신 정성스런 공량 받네. 위험왕불 열반하고 법도 또한 멸할 때에 보살 한분 계셨으니 그 이름이 상불경이라. 그때 사부 대중들은 법에 걸려 집착하나 상불경 자비보살 곳곳마다 찾아가서 대중들께 말하기를 그대 경멸 아니하니 그대들도 도행하면 부처님이 될 것이다. 이 말들은 여러 대중 비방하고 욕을 해도 상불경 자비보살 능히 참고 받아주네 속세 죄보 모두 받고 임종할 때 이르러서. 법화경을 얻어듣고 육근 모두 청정하며 신통한 힘 갖춤으로 수명 더욱 길어지고 다시 중생 위하여서 법화경을 설하나니 법에 걸린 중생들은 보살교화 힘 입어서 위가 없고 가위 없는 부처님도 이루었네 상불경은 임종 뒤에 많은 부처 만나 뵙고, 법화경을 설한 이년 한량 없는 복을 얻고, 공덕 점점 갖추어서 성불 빨리 했느니라. 그때의 상불경은 바로 나의 몸이었고, 경멸하던 사부대중 법에 걸려 있던 이들, 오는 세상 부처 된다, 상불경의 말을 듣고, 이와 같이 인연으로 한량 없고 가히 없는 부처님을 친히 베니, 이 가운데 오백보살, 또한 다시 사부중의 청신사와 청신녀 등, 지금 나의 앞에 와서, 법문 듣는 이들이라, 나는 지난 세상에서 많은 사람 권하여서 제일 되는 이 가르침 듣고 받게 하였으며 사람에게 열어보여 열반에 들게 했기에 세세생생 법화경을 지니게 되었노라, 억겁 망겁 지나고 불가사의겁 이르러서 때가 되어 겨우 한번이 법화경 듣게 되며 어걱만겁 지나고 불가사의겁 이르러서 부처님들 때로 한번이 법화경 설하시네. 그러므로 수행하느니 부처님 열반한 뒤 법화경을 얻어 듣고. 의혹심을 내지 말며, 한결같은 마음으로 법화경을 설법하라. 세세생생, 부처 만나 성불 빨리 이루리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